안녕하십니까, 타이슨입니다. 말하고 싶은 거를 제때에 그대로 전하기 위해서 방송을 시작하게 됐습니다. 그 알지도 못하는 논리 가지고 뭐 자꾸 다른 지역 핑계 대면서 역사나 좀 공부 좀 하세요. 역사나. 이 관료들이 이게 역사 개념이 없어. 폐광지역법 지금 뜨거운 논쟁의 중심으로 들어와 있는데요. 어떤 사람들은 10년 연장 그거면 됐지, 뭐 시효 폐지까지 괜히 싸움을 어렵게 할 거 있나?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 분들이 있어요. 10년 연장하고 시효 폐지 사이에 차이가 없다고요? 정신 차리세요. 진짜 정신 차려야 됩니다. 정부는 이러겠죠. 자, 10년 연장해주고 우리 할 일 다 했으니까 이제 폐광지역 10년 안에 정리해. 이 메시지거든요. 10년 안에 과연 대안 마련할 수 있겠어요? 계획이 있다 한들 인구가 계속 빠져나가서 사람도 없고 기업은 투자를 안 하고 10년 안에 이제 끝날 지역에 누가 다시 투자를 하겠어요? 이제 종료하는 시점이거든요. 다 같이 여기서 10년 안에 끝내시겠어요? 문화부도 그렇죠. 그 알지도 못하는 논리 가지고 뭐 자꾸 다른 지역 핑계 대면서 폐광지역의 역사적인 역사나 좀 공부 좀 하세요. 역사나. 이 관료들이 이게 역사 개념이 없어. 폐광지역에 왜 카지노가 생겼는지, 이 사행산업 중에서 왜 유독 내국인 카지노가 폐광지역에 허락됐는지 이걸 좀 이해나 하고 떠들던지, 지금 시효 연장 이래가지고 실질적인 의미 하나도 없는 거 가지고 폐광지역 주민들을 현혹할 생각을 하지 말고 국가가 책임을 가지고 정말로 폐광지역을 위한 실질적인 대안을 고민하면서 진짜 10년 연장 가지고 이게 해결될지, 아니면 시효 삭제를 통해서 충분한 시간을 주고 폐광지역의 미래를 설계하도록 할지, 이거는 정책적 판단 문제입니다. 만일에 폐광지역 주민들이 여기에 대한 이해를 없이 10년 연장 우리 됩니다 받는 순간에 이제 게임은 끝나는 겁니다. 10년 연장을 가지고 좋아할 사람이 있다면 바보죠. 그럴 바에야 차라리 폐광지역법이 2025년에 종료되도록 놔두는 게 낫죠. 왜냐하면 수십만의 폐광지역 주민의 삶이 어떻게 위태로운 지경에 처하는지를 정부가 온 국민이 보고 거기에 대한 대책을 세우는 것이 차라리 그게 낫다는 겁니다. 10년 연장 받아가지고 결국 여러분들 책임으로 다 되겠죠. 정부는 할 일 했고 세 번이나 연장을 해줬고 이제 책임은 당신들이다. 왜 아무것도 못했냐 이럴 거 아닙니까? 그때 변명하실 거예요? 인구가 없고 기업이 투자를 안 했다. 그거 몰라서 10년 연장 받았어요?
그러니까 지금 생각을 잘해야 되는 겁니다. 여기서 뭐 아는 체 하면서 내가 옛날에 다 해봤는데 시효 삭제 그거 되지도 않을 거고 시효 연장만 해도 그 얼마나 어려운 건데 그거 지금 받아야지, 이런 얘기하는 사람이 있으면 비웃어 주세요. 그 옛날 얘기하는 꼰대들입니다. 그런 얘기에 지금 폐광지역의 현실을 살고 있는 사람들이 넘어갈 상황이 아닙니다. 여기서 10년 가지고 문제 해결될 거 하나도 없습니다. 지금 잘 생각하세요. 강원랜드도 폐광지역도 진짜 추락하는 10년, 몰락하는 10년을 경험하시려면 지금 싸움 중단하시죠. 그렇지 않고 폐광지역의 미래를 정말 생각한다면 시효 폐지를 한 목소리로 외치면서 지금 폐광지역법에 남아있는 그 의미 없는 시효 조항 지금 삭제해야 됩니다. 이 정부가 국가 균형 발전을 위해서 가장 해야 될 일, 폐광지역 자립을 위해서 주민들한테 충분한 시간을 주자. 그리고 그 충분한 시간 속에서 앞으로 미래를 고민하게 하자. 그 결론에 이르도록 만드는 것이 가장 합당하고 나라 전체를 위해서 좋은 일입니다. 만일 그렇지 않을 때 이 일이 어떻게 전개될지 한번 두고 보십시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자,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